안녕하세요. 거제땅토끼입니다. 조금은 색다른 매물을 소개해 드릴게요. 오늘 매물은 고등어회와 고구마가 유명한 욕지도에 있는 토지입니다. 소재지 경남 통영시 욕지면 동항리. 통영시 삼덕항에서 출발하여 욕지까지는 편도로 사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. 다른 뱃길도 많지만 삼덕항이 욕지도까지 들어가는 최단거리입니다. 첫 배는 오전 여섯 시 사십오 분, 마지막 배편은 오후 세 시 삼십 분 출발입니다. 본매물은 바닷가가 잘 보이는 단차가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. 총필지는 두 필지이며 지목은 전으로 되어져 있으나 현황은 놀고 있는 토지입니다. 욕지항이 있는 욕지면 사무소와 마트가 있는 곳에서 차량으로 십 분 정도 이동하시면 됩니다. 가시는 길이 바닷가 해안선을 따라서 드라이브 하신다 생각하시고 이동하시면 될 듯 합니다. 본토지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한 도로가 접해져 있습니다. 도로의 폭은 건축이 가능한 폭 사 미터의 도로입니다. 매물의 위치에서의 바다 전망입니다.
삼십 초 정도 내려오시면 낚시를 즐기실 수 있는 곳이 있고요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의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총면적은 이백십육 평 칠백십사 제곱미터이며 일정 부분 마을도로에 체납하신 부분이 있습니다. 매매 가격은 칠천오백만 원으로 평당 삼십오만 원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